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구원을 이미 다 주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 이해할 때 오해하는 것 중 하나가, 그래 네가 구원 받았지만 너에게 줄 게 아직 많이 남아있어. 그리고 그건 네가 앞으로 예배를 잘 드리고 신앙생활 잘하면 줄 거야. 네가 하는 것 봐서 줄 테니까 너 똑바로 신앙생활 해라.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죄송하게도 많은 설교자들이 그렇게 가르칩니다. 아닙니다. 분명히 아십시오. 하나님께서 아직 숨겨놓거나 남겨놓은 구원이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완전한 구원을 다 이루셨고 우리의 믿음을 통해 우리에게 다 주셨습니다. 이미 다 주셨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오 절 육 절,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얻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우리는 이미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에 앉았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이해할 때 아직 도달하지 못했고 아직 얻지 못했고 아직 할 수 없으니 열심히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도와달라고 구하는 그런 결핍의 위치에 나를 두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이미 기초가 잘못된 것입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를 살리셨고 그리스도와 함께 일으키셔서 함께 하늘에 앉히셨습니다. 이미 우리는 통치자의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